어, 많이 많아. 왜 안 싸우냐고. 싸워봤자 엄청 오래 싸워야 되거든요. 그 다음 세요. 한 대라도 실수로 맞으면 막 십몇씩 달, 십몇씩 달고 해가지고 안 싸우는 게 낫습니다. 뭐야 얘 뭐야. 뭐 이 그림자 뭐야 그림자. 안 죽어요. 뭐야 꽃게. 아. 아 사다리. 사다리 나오게 해주세요. 아 뭐야 씨 뭐가 왜. 아 박쥐 나온다. 아 박쥐 싫어. 계단 사용할까? 아 잠시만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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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계단띠! 오케이. 팔십오 초 왔다. 너무 위험했죠? 오케이. 이거 팔아야 되겠지? 버섯, 버섯? 엄청 비싼, 비쌀 거예요, 이게. 다. 뭐야. 어? 어, 지호님, hi? 왜, 왜, 뭐가 너무해? 지호님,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 하하하하. 지호님, 지호님도 가끔 제 방송에 자주 오십니다. 예, 뭐, 뭐가 너무해요, 제가. 나 뭐 한 거 없는데? 한 거 없어서, 한 거 없어서 너무한 건가? 좋아, 좋아. 어, 부금이 안 깔리냐, 왜? 원래 봄, 봄, 봄 때 막 금, 부금 깔려서 개좋은데. 어, 나 오늘 버섯으로 빛, 빛창, 빛, 빛창 청산했다. 대박. 네, 칼은 있을 겁니다. <laughs> 니 뭐해? 아니, 레아 가지고 왜 이래? <laughs> 레아 어디로 가야 돼? 지금 레아 이 안 칼진 것 같은. <laughs> 레아 왜 없지? 아니 레아 왜 집에서 안 나와? 지금까지 집 앞에서 기다린 거야? <laughs> 이제 집에서 나오네. 게으른 년아. <laughs> 샐러드 하나 주니까 좋아하네. 단순한. <laughs> 아, 아 개웃기네. 아 뭐야 이 뭐야 이 그림자는. 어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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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멜리 멜리 멜리다 멜리. 어. 왜 자원 뭐 주지? 얘 어둠에 그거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.
오, 크리티컬. 오, 이거 주죠? 공허의 정수. 음, 그림자 강하죠. 많이 쌤. 어이, 뭐야, 기력이 없네. <laughs> 코, 코난 범인. <laughs> 진짜 미친. 말, 무슨 말을 그렇게 하냐. 좋아요. 오, 나이스. 어? 와. 근데 얘들 잠시만. 한 대 맞아볼까? 한 대 맞아보고 댐, 아니, 맞아, 안 맞아볼래. 겁나 셀 것 같아요. 근데 얘들 가끔 잡으면 아이템 주긴 하는데, 잠시만, 이 별 모양 있나 봐보자. 몬스터들 중에 별 모양이 있고 안 있고를 판단하고. 아씨, 개 아파. 아니, 자, 잠시만. 아, 형님. 형, 형. 저, 저, 깜짝 죄송합니다. 깜짝 죄송, 깜짝 죄송합니다. 집에 가겠습니다, 형님들. 아! 개쎄. 아. 피하고. 반속도 쩔죠? 죄송합니다. 개쎄네요, 형님. 어, 벌써 잠들어? 아. 아, 어떡하냐. 아, 지금 갈 데도 없고. 아, 갈 데도 없어. 여기 방금 여기 깨서 사다리 나왔는데. 누가 돈 쓰냐? 돈 번 건가? 엄청 조금 쓴 것 같은데. 오케이. 내일 마, 내일 써, 뭐지? 멜리한테 뭐라 하겠습니다. 일단 뭐라 해놔야지. 아, 뭐야, 또야? 깨야 되는 거구나. 지금 제 스펙으로 못 깨요, 여기. 그럼 이제, 아, 이제 그냥 가야 되겠다. 제 스펙으로 여기 못 깨요. 샐러드 산다고? 샐러드 팔어? 아, 샐러드, 아, 샀다고. 왜 사냐? <laughs> 왜 사냐? 사면 안 되지. 나 지금 상점에서 뭐 산 적 한 번도 없어. 이천 원. 아니, 벌면 되지, 어차피. 맞아. 뭐, 백 원 하나? 백이십, 백이십 원? 레아 주려고 샀다고?
<laughs> 지가 더하네. 마법사한테 이거 주러 가야지. 마법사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아, 얘도 좋아하는데. 근데 안 줄 거야. 오케이. 자러 감. 비켜. 비켜. <laughs> 비켜. 자, 자자. 내일도 밝네. 어, 오늘 운세가 안 좋았네. 오케이. 어, 버섯 개쩔었죠. 와, 나 저 혼자 이천칠백 원 벌었죠. 이게 완전 대박입니다. 아, 딱 여름 가고 끝낼라 했는데, 아, 진짜. 하, 이거 시간이 오늘 안 돼가지고. 어, 음, 저, 집 만들어졌네. 어, 케이크다. 피에스? 아, 엄마가 해준 거구나. 어, 뭐야. 가져가야 돼? 어쨌든, 써님은 오늘 여기까지 한다니까 오늘도, 오늘 스타듀밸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폭탄 나가신다! <laughs> 에! 에! 우와! 에! 뭘, 어, 버섯이네. <laughs> 에! 에! 야! 분노 조절 장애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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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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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! 오, 예, 오, 예, 오케이. 끝. 음, 오늘 여기까지.